안녕하십니까, 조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네이처셀 종목을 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네이처셀이 마이너스 5.54% 밀리면서 27,300원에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네이처셀은요, 악재 없습니다. 악재가 없고 간밤에 미국장, 미 증시가 급락이 나왔는데 그 여파가 우리 국내 증시에 그대로 밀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코스닥 이렇게 밀리면서 마감이 되었는데, 즉 네이처셀은 악재가 없는 상황에서 지수에 대한 하방 압력이 굉장히 셌기 때문에 이렇게 마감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 우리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 아마도 오늘 단 한 주도 팔지 않았을 겁니다. 왜? 이미 알고 있으니까. 네이처셀은요, 지금 어마무시한 일정이 다가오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 이렇게 마이너스 밀렸을 때 기회인 것입니다. 신규 매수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오늘 완전히 온 것입니다. 다음 주부터는 이제 일정이 시작되니까 다음 주 18일 날 FDA와 사전 미팅이 있습니다. 18일 날 FDA와 만나서 가속 승인, 여기에 대한 확답에 대한 발표가 나오고, 그리고 18일 다음에 20일 날 워싱턴에서 이제 조인트 스템 다시 한번 연구 발표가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서 20일 날 투자 유치에 대한 협약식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네이처셀은요, 그냥 두면 안 됩니다. 무조건 보유 계좌에 편입해야 될 1순위 종목이 되겠다. 다음 주에 여러분들 보세요. 네이처셀이 강력한 상승 불기둥에 대한 퍼포먼스, 뭐죠? 강력한 이 흐름을 갖다가 만들어 낸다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강력한 퍼포먼스, 이것이 지금 예약되어 있는 네이처셀. 따라서 우리 주주분들 절대로 걱정을 단 1도 하지 마시라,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다들 아시겠지만 이겁니다. 지금 이렇게 18일 날 FDA와 사전 미팅이 있고, 그 다음에 가속 승인에 대해서 아마도 이제 그 내용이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어디를 갑니까? 바로 워싱턴에서 이 조인트 스템에 대한 치료제 임상 성과가 나오는데, 그런데 신속 승인, 가속 승인에 대한 설명, 발표가 나올 가능성 매우 높다라는 것입니다. 11월 20일 날 나옵니다. 아시겠죠? 나오는데, 그런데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밑에 있습니다. 지금 투자 지원 협약식도 함께 이루어진다.
이거거든요. 최근에 HLB도 2천억이 넘는 투자가 단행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조건부가 붙었습니다. 자, 네이처셀은요, 조건부 협약식이 아닐 것입니다. 지금 FDA가 강하게 밀고 있고 FDA의 3대 승인을 먼저 받았으니까 이러한 기업이 없었습니다. 따라서 지금 강하게 FDA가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 투자에 대한 협약식도 어마무시한 투자가 저는 예상이 된다 이겁니다. 지금 이것만 보더라도 2연상, 3연상 칠 수 있는 재료가 지금 시장에 그 모습을 드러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만약에 네이처셀을 잡아가신 분들, 신규 매수하신 분들은 정말 잘 잡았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고, 해서 이제 20일 날 완벽한 투자에 대한 방향성이 나온다 이겁니다. 과연 누가 조인트 스템에 강력한 5천억, 1조 원 모릅니다. 어마무시한 투자를 갖다가 단행했을까? 그 흐름, 그 이름, 그 명함이 이제 20일 날 나오기 때문에 다음 주 네이처셀은 이제 강력한 상승에 대한 불기둥, 장대 양봉이 예약되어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고, 라회장님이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정상복 사외이사님도 바로 채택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라인업이 좋아요. 지금 라정찬 회장님이 돌아오셔가지고 이제는 뭡니까? 일선에서 이제는 뭡니까? 강하게 진두지휘하면서 정상복 이제 사내이사님은 FDA 출신이죠. FDA, 즉 미국에서 더 어마무시한 광폭 행보가 예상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이제 네이처셀은 미국 플로리다에서 관절염 치료 개시 임박했습니다. 올해 바로 치료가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1,100만 명이 넘는 미국 시장에 진출하고 내년에 연간 최대 7.77억 달러, 우리 돈으로 1조 원이 넘습니다. 매출이 발생됩니다. 이걸 보더라도 여러분들 가속승인, 이거는 따놓은 당상이다 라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아직 안 갔습니다. 지금 현재 구간은 여러분들 식약처의 반려 때문에 지금 반납한 구간, 요 라인, 이거 지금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요 라인에 대해서 돌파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는 5만원 이상 충분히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FDA가 밀어주고 있는 네이처셀, 그러면 이제 20일 날 미국에서 워싱턴에서 뭡니까? 투자에 대한 협약식이 나온다. 과연 얼마가 들어올 것인가?
조 단위의 투자가 협약식이 이루어진다면 과연 네이처셀의 주가는 과연 어디만큼 가 있을까? 여러분들 아마도 눈이 뒤집힐 역사적인 사건이 이제 곧 나옵니다. 그리고 12월에 금리 인하 이 부분에 대해서 네이처셀 강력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흐름이 계속 이어지는 부분이고, 그리고 내년에 이제 뭡니까? 미국에서 1조 원이 넘는 매출이 발생되는데 미국뿐만 아닙니다. 일본에서도 매출이 발생됩니다. 그러면 글로벌적인 매출이 내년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그 상승 추세 누가 막겠습니까? 따라서 현재 구간은 완전히 저평가되어 있다. 굉장히 싸다. 이겁니다. 무슨 말이 필요합니까? 지금 주주분들 아마 다 알 겁니다. 저는요, 네이처셀 우리 주주분들 그동안 엄청나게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식약처의 그 반려 때문에 한 박자 내려와서 이 구간을 힘들게 또 지켜냈고 또 버텼습니다. 그만큼 이제 주가는 강한 퍼포먼스, 5만원 돌파, 7만원 돌파, 이러한 분위기가 지금 감지가 되고 있고, 그리고 일정이 굉장히 좋습니다. 따라서 일정 매매를 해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면서 저는요 다시 한번 언급을 합니다. 네이처셀 저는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고 네이처셀에 대한 분석 이미 끝난 상황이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오늘 이렇게 마이너스 5% 이상 밀린 상황에서 여러분들 무엇을 망설이십니까? 지금은 쓸어 담아야 된다. 물량사수 이것이 1번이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지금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 뭡니까? 바로 61선입니다. 지금 61선이 올라오지 못하고 있는데 61선이 장기 이평 121선과의 골든크로스, 즉 이 간격이 좁아지는 시점, 그때는 완전히 주가는 어디만큼 가 있을까요? 자, 눈이 뒤집힐 만한 엄청난 대시세 분출이 터질 종목이 바로 네이처셀이다. 따라서 61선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 기세는 굉장히 강하게 휘몰아친다. 이 말씀을 좀 드리면서 제가 오늘 매매 전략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완벽한 업데이트, 즉 뭐냐면 제가 준비한 이 매매 전략은 다음 주입니다. 다음 주 어마무시한 일정이 있죠. 그러면 그 일정에 맞게끔 주가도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이처셀은 다음 주 일정 매매, 일정이 굉장히 강하다. 그걸 봤을 때 상한가 영순위입니다. 상한가 영순위 종목이 바로 네이처셀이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매매 전략 그리고 목표 주가 꼭 확인하십시오.
해서 여러분들 다음 주에 만약에 월요일날 상한가 장대 양봉이 나왔어. 거기에서 나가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그 흐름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상한가 영순위 종목이 네이처셀인데 다음 주 월요일날 상한가 친다고 해서 여러분이 나갈 필요가 없다 이겁니다. 사전에 제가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매매 전략을 가지고 왔고 목표 주가를 갖다가 가지고 왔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그리고 네이처셀 관심 있는 분들 단 한 주도 없다면 제가 드리는 매매 전략을 통해서 완벽한 흐름을 잡고 매수 타점을 잡고 제가 매수 타점 함께 남겨놨으니까 보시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네이처셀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물량을 사수해야 됩니다. 비중 무조건 사수. 그걸 통해서 수익률 극대화 이걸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지금 바로 네이처셀에 대한 매매 전략 이거 드릴 거니까 상단에 제 연락처 제가 띄워놨습니다. 제가 이 매매 전략을 드린다고 해서 돈을 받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연락처를 상단에 이렇게 크게 띄워놨습니다. 상단의 번호로다가 여러분들 네이처셀 이렇게 네이처셀이라고 문자 한 통 간단하게 남기시고 빨리 매매 전략을 확인하고 목표 주가를 확인하시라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고 제가 추가적으로다가 정보 더 드릴게요. 돈이 되는 정보. 다음 주 지금 외인과 기관들이 엄청나게 쓸어담고 있는 정보 요거 제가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국민연금이 최대 30조 원에 대한 추가 매수 이걸 하겠다 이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 기사가 나왔을 때 이 기사를 갖다가 그냥 넘기느냐 아니면 여기에서 정말 강하게 국민연금이 쓸어 담을 종목이 무엇이냐, 여러분들 이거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그 다음에 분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국민연금이 쓸어 담을 종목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자, 보시면 이겁니다. 지금 국민연금이 올해에만 200조를 벌었습니다. 세계 연기금 투자에서 1등입니다. 그만큼 국민연금이 잡아가는 종목에 대해서 글로벌 연기금이나 글로벌 헤지펀드가 강하게 국민연금을 따라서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 최대 30조에 대한 국민연금의 국내 주식 추가 매수 이걸 갖다가 한다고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면 글로벌 연기금이나 글로벌 헤지펀드는 국민연금이 움직이는, 즉 국민연금이 쓸어 담는 종목에 대해서 함께 발을 담그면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러니까 지금 국민연금은 올해 200조를 벌었기 때문에 굉장히 보는 눈이 좋다 이겁니다. 촉이 좋아요. 그만큼 국민연금이 쓸어 담은 종목들 강하게 상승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러면 무엇을 해야 됩니까? 바로 국민연금이 30조를 쏜다는 건데 지금 그러면 무엇을 사야 할까?
국민연금과 함께 발을 맞춰가야 됩니다. 국민연금이 사지 않는 종목, 그걸 갖다가 담을 필요가 없어요. 국민연금이 담아가는 종목을 함께 손잡고 간다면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지금 세계 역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글로벌적인 이 연기금 수익 1등입니다. 따라서 미국의 그 다음에 글로벌적인 연기금, 그 기금들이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국민연금이 무엇을 담느냐, 포트폴리오를 갖다가 보고 있다 이 말입니다. 따라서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건데요. 자, 보시면 이렇습니다. 간단하게 제가 보여드리면 국민연금의 포트폴리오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등이 삼성전자, 그리고 마지막이 삼성물산입니다. 그리고 국민연금의 25년도 순매수 상위 15개 기업은 1등이 삼성전자, 마지막이 한국금융지주입니다. 그러면 성장주, 기술주, 그 다음에 지주사, 그 다음에 금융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지금 현재 포트폴리오가 지금 형성되어 있는데, 그러면 이 국민연금이 최근에 무엇을 샀을까? 딱 보면 1등이 카카오, 그리고 신한지주 보이시죠? 자, 여기에 보면은 금융과 지주사 나옵니다. 성장주가 나온다 이 말이에요. 어느 정도 섹터가 완전히 뭐죠? 윤곽이 나왔죠. 따라서 제가 오늘 알려드릴 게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 국민연금은 이거를 갖다가 보고 있습니다. 이겁니다. 지금 제가 요 종목을 갖다가 국민연금 그 실탄 30조 이게 나왔을 때 제가 이 종목을 강하게 어필을 했었고, 역시나 지금 완벽하게 이 종목이 탄력을 받고 있다 이 말입니다. 자, 말이 필요 없습니다. 긴 말이 필요 없습니다. 제가 지금 말이 길어지고 있는데, 자, 여기에서 핵심적인 포인트가 뭐냐면 국민연금의 30조 실탄이 장전돼가지고 지금 발사가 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 종목이 이 앞전부터 움직이기 시작했고, 국민연금의 숫자적인, 즉 실탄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국민연금이 30조 강하게 실탄이 장전된 종목, 이 종목 딱 한 종목 요거 제가 드릴게요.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제가 공개하지 못하는 종목명을 갖다가 공개하지 못하는 점 여러분들 양해 바라겠고, 즉 수익률과 직결이 되기 때문에 제가 공개하지 못하는 점 양해 바랍니다. 그런데 지금부터 신청하신 분들에게는 이 종목을 알려드릴게요. 상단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자, 010-5683-4421. 여러분들 상단의 번호로다가 국민연금 네 글자, 자, 국민연금이라고 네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이 종목을 알려드릴 거니까 여유 자금이 있다면 단돈 10만원이라도 요 종목을 한번 포트에 담아보십시오. 담아보시면 국민연금의 강력한 수익금 여러분도 함께 가져갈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여유자금 단돈 10만원 투자해서 100만원이 된다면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기회가 어디 있겠습니까? 아시겠죠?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국민연금 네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기시고 여러분들 이 종목을 빨리 확인하시고 여유자금을 투입하는 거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역대급 주식 정보 실시간 무료 제공하겠습니다. 저는요, 종목을 그냥 드리지 않습니다. 저는 장사꾼이 아닙니다. 20년 넘게 시장에 머물러 있으면서 종목을 드리고 있고 종목에 대한 수익 저는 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수익에 대한 부분에서 저는 강하게 어필하는데 저는 수익이 나지 않는 종목 절대로 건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 이 프로그램, 제가 어마무시한 돈을 투자해서 만든 프로그램, 여기에서 나오는 종목을 제가 여러분에게 종목을 드릴 거예요. 급등주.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 이 프로그램은 완벽한 자동 포착, 즉 종목이 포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가, 그 다음에 현재가, 등락률이 나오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돌파 예상 시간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종목이 나왔을 때 종목을 드릴 겁니다. 긴급 추천, 긴급 급등주 제가 드릴 거예요. 그러면 돌파 예상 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3분 이내 또는 0분 이내, 그리고 5분 이내, 그리고 12분 이내, 이렇게 천치만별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0분 이내다 라고 한다면 손이 굉장히 빨라야겠죠. 그런데 3분 이내, 5분 이내, 12분 이내, 자, 이러한 종목들은 넉넉한 시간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손이 느려도 충분히 제가 드리는 종목을 잡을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돌파 여부입니다. 돌파 여부. 제가 일단은 종목을 드리는데 어떻게 드냐면, 자, 종목을 제가 먼저 드립니다. 그래서 매수가 먼저 알려드립니다. 그 상황에서 돌파 예상 시간과 돌파 여부를 제가 확인하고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돌파에 대한 yes, 이게 떴을 때 여러분들 강하게 뭡니까? 수익 구간에 접어드는 것이고 강력한 흐름에 대한 수익에 대한 맛을 볼 수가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제가 쓰고 있는 이 프로그램은 완벽한 수익을 안겨주는 프로그램이다. 이 말씀을 좀 드리면서 실시간 매매 현황을 갖다가 여러분에게 함께 공유하면서 제가 종목 드리고 수익을 안전하게 마지막까지 보고서 제가 마지막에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완벽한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그리고 매도 타점 잡아드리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면서, 그런데 단기 투자에서 당일날 수익을 보는 그 투자에서 아마도 보유 전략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당일날 5에서 10% 또는 15% 수익금을 보고 접근했는데 이 종목이 다음날까지 갈 가능성이 있어. 그러면 보유 전략으로 바뀝니다. 그러면은 보유 전략으로 바뀐다 하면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 보유하십시다. 하루 더 가겠습니다. 해가지고 제가 또 알려드립니다. 등락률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다음날 돌파 예상 시간을 알려드리고 돌파 여부도 정확하게 알려드린다 이 말입니다. 완벽하죠. 이보다 더 완벽한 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종목을 여기에서 잡아서 제가 드릴 거니까 지금 많은 분들 제가 드리고 있는 종목을 통해서 지금 수익이 누적되고 있는 분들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아십니까? 바로 이겁니다.
이 부분이 지금 현재 누적된 수익에 대한 제가 드렸던 종목을 받아서 수익을 보고 있는 분들 누적 수익률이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저는요 그냥 종목을 드리지 않는다고 했죠. 이겁니다. 저는 장 마감 이후에 무엇을 하고 있냐면 단 하루도 빠짐없이 당일날 10% 이상 급등이 나온 재료 또는 급락이 나온 종목, 섹터, 그리고 낙폭 과대주, 그 다음에 저평가 종목, 그리고 수급이 강하게 쏠린 종목, 이러한 것들, 완벽한 시장의 데이터, 자료, 재료, 모든 것들, 주가가 움직이려면 재료가 있어야 됩니다. 재료가 있어야지만이 무엇이 수급이 붙고 수급 이후에 주가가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데이터 완벽하게 제가 매일매일 정리해가지고 이 프로그램 여기에다가 완전히 재료를 갖다가 넣어줍니다. 그러면 먹잇감을 발견한 이 프로그램은 완벽하게 저에게 흐름을 주죠. 자동으로다가 돌려서 포착이 된 종목을 알려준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빠르게 장 전에 알려주다 보니까 완벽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 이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나오는 종목을 드릴 거니까 상단의 번호, 제 연락처, 자 010-5683-4421 상단의 번호로 숫자 1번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기시고 여러분들 종목을 받아보십시오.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드렸던 종목들 이러한 성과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15%에 대한 익절, 그리고 보면은 20에서 25% 익절, 이러한 것들, 15% 수익 익절, 이러한 것들이 바로 다 뭐냐면 여기 프로그램 여기에서 나왔던 완벽한 등락률과 돌파 예상 시간에 대한 흐름, 이걸 갖다가 제가 완벽하게 잡아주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떠나지 않고 있습니다. 설마 했던 분들이 지금 완전히 돌아섰다 이 말입니다. 상단에 제 연락처를 갖다가 완전히 지금 외우고 있습니다. 외우고 있다가 종목이 잡히지 않는다. 그러면 숫자 1번 계속 문자를 보내고 있다 이 말입니다. 상관없습니다. 언제든지 종목이 잡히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상단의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종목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언제 어디서든 괜찮습니다. 24시간 풀로 돌아가는 제 프로그램은 여러분에게 완벽한 종목을 새벽에도 드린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죠? 이겁니다. 미국 시장, 미국장도 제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완벽하다 이 말씀을 좀 드립니다. 해서 누적된 수익률이 이만큼 되니까 여러분들 밑져야 본전 아니지요. 그냥 여러분이 신청하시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남들처럼, 남들이 지금 현재 제가 드렸던 추천주 수익 상황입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 벌어가고 있다 이 말이에요. 무료입니다. 그냥 드리는 종목 이렇게 수익을 나고 있는데 여러분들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혼자서 주식하다가 고점에서 사가지고 손절하고 리스크 나고, 그리고 뭡니까? 원금 회복이 안 되고 시드머니가 말라가고 이겁니다. 그렇게 하지 마세요. 고점에서 사는, 즉 종목 선정이 안 되고 그 다음에 매수 타점을 잡지 못한다고 한다면 제가 드리는 완벽한 종목을 통해서 수익을 이렇게 극대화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상단의 번호로 숫자 1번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기시고 지금 종목을 받아서 완벽한 이러한 성적을 내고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놓치지 마세요. 놓치면 땅을 치고 후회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에게 감사의 메시지 남기고 있습니다. 읽어보세요. 수익을 진짜 잘 만들어 주시네요. 이때까지 왜 혼자 있을까? 안타깝죠. 주식하면서 이렇게 큰 돈은 처음 벌어본다 라는 분도 있습니다. 정말 이렇습니다. 정말 한 달의 마지막 종목까지 깔끔하게 수익으로 마무리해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이러한 말들. 저는요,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돈을 요구하거나 돈을 제가 바라지도 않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에게 감사의 메시지 이것만 남겨주시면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이 사연의 주인공 그동안 얼마나 고생이 많았겠습니까? 원금은 말라가지 수익은 나지 않지. 그러니까 답답하죠. 그래서 그 답답한 상황에서 저를 만난 겁니다. 저를 만나서 이렇게 아주 좋은 그림에 대한 이 메시지를 남길 수가 있고 누적되는 수익률을 보면 투자, 정말 살맛나는 투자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망설일 이유가 없죠. 제가 쓰고 있는 프로그램 여기에서 나오는 종목을 완벽하게 제가 여러분에게 바로 공유하겠다 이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들 상단에 제 연락처 010-5683-4421 상단의 번호로다가 숫자 1번입니다. 간단하죠. 숫자 1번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기시고 여러분들도 바로 이렇게 누적 수익률 쌓아가는 거 이거를 한번 해보시라 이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